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국이모 Suyeon입니다. 오늘 제 옆에 멋진 남성분이 나와 계셔서 깜짝 놀라셨죠? <laughs> 네, 소개해 주실래요? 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 미국 재정 가이드 데니얼입니다.
우리 유튜브 때문에 이렇게 친하게 된 사이인데 또 보면 저희가 공통점이 많아요.
네. 그쵸.
네, 요즘 젊은 분들은 아실런지 모르겠는데 삼팔육 세대라고 우리가 삼십 대 때 우리 예, <laughs> 이십 년 전에 오팔육.
네. 음. 그렇죠. 예, 이십 년 전 얘기죠. <laughs> 지금은 이제 오팔육이에요. <laughs>
예, 그리고 비슷하게 신촌에서 학교도 다녔고.
그렇죠.
<laughs> 예.
팔십 년대 중반, 하반.
예, 그래서 이제 오늘은 어, 오십 대, 오십 대 미국 이민을 사는 아줌마 아저씨가 어떻게 미국 생활을 살아가고 있는지 얘기 나눠보려고 합니다.
그렇죠. 예. 예.
데니엘님은 미국에 언제 오셨어요?
저는 이제 이천이 년도 이민이라기보다는 아, 취업으로 왔죠.
어, 음,
이제 제 전공을 살려서 어, 이쪽 메릴랜드의 엔아이에이치라고 어, National Institute of Health 취업 비자도 받았고 H 비자 받았고 바로 이제 영주권 수, 수속해서 영주권 받고 이제 시민권 받고 때문에 처음에는 아마 다른 분들보다는 훨씬 고생도 좀 덜했고 적응하는데 많이 편했고, 그러니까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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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어, 어, 음, 음, 음. 어, 그러셨겠다. 음, 음. 그러니까 과학자셨네요.
예, scientist였었어요.
<laughs> 지금은?
네. 지금은 유튜버죠.
응. 유튜버.
<laughs> 수연 쌤은 어떻는지 모르겠어요.
<laughs> 음. 어, 저는 이제 이천구 년에 이민을 왔고요.
네. 음.
음, 이민을 온 동기는 이제 교육, 음, 또 이제 영상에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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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. 음. 예전에 또, 어, 유튜브 영상으로도 또 말씀을 하셨죠. 네.
저는 이제 처음에 굉장히 힘들었어요.
네.
예, 적응 기간이 생각보다 길었어요.
음. 음. 음.
그리고 제가 사는 이 몬트레이, 어, 영상에서 보시면 너무너무 아름답고 좋지만 사실 여기에 뭐 비즈니스라든지 뭐 잡이라든지 이런 게 너무 없으니까.
음. 음, 음, 음. 네. 예.
음, 예, 예.
그래서 그러셨을 것 같아요.
그럼 데니엘님은 그냥 그때부터 순탄한 미국 생활이 지금까지 이어진 건가요?
순탄하지 않았죠.
아, 그러니까 지금 그게 중요한 거야.
<laughs> 그렇죠. 예. 모든 인생들이 다 순탄할까요?
아, 그렇지 않죠.
예, 제가 한국에 있는 제 동기들 보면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하지만 또 속으로 또 그런 struggle도 좀 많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다 겪는 것 같아요.
예, 예, 예. 다 힘들죠. 맞아요. 음, 음, 음.
그러나 저희들은 또 좀 다른 문화권에 와서 또 살았으니까 이쪽도 저희가 한국에 있었을 때는 그래도 우리 수연쌤이나 저나 부모님 잘 만나서
맞아요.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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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좀 그런 편이죠.
잘 그래도 혜택 많이 받았고 좋은 사람들하고 해서 잘 이렇게 또 잘 자랐지만 여기 미국은 저희들이 소수잖아요.
음, 음, 음. 음, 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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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그리고 그렇게 말하잖아요.
네, 많이 예.
어, transplant. 그러니까 한국에서 잘 자라던 나무를 이렇게 뿌리째 <laughs> 들고 와서 미국이란 땅에 심은 거잖아요.
네. 음. 그렇죠. 예. 음.
그러니까 이게 이 나무가 이 미국이라는 토양과 기후와 뭐 이런 거에 적응을 하려다 보니까 어, 힘든 게 되게 많았던.
음. 음. 그렇죠. 음. 많이 힘들죠. 그런 분들이 여기에 자기 어떤 그 전공을 갖고 전문 지식을 갖고 여기 와서 전문직을 한다 하더라도 한국에서만큼의 어떤 파워나 능력을 발휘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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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요. 그
조금 레벨 다운하고 어느 정도 포기하고 그래도 어, 만족해서 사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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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죠. 그럼 데니엘님은 언제 가장 힘드셨어요? 미국 이민 생활.
음, 이쪽 캘리포니아로 이사 올 때가 제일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.
어, 언제 이사 오셨어요?
그러니까 여기 캘리포니아에 이천십사 년도 어, 유월 말에 가족들과 같이 왔고요.
음. 음. 음.
저에게는 굉장히 인생의 전환점이 온 거였죠. 어, 이제 사십 대 후반이었고, 근데 제가 살렸던 전공을 계속 이어가기가 어려운 상황이 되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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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 과학자.
음, 연구, 네, 연구 버짓이 끊겨서 제가 여러 가지를 알아보는, 어, 시기였었는데, 마땅히 이렇게 마음에 드는 잡이 없고 좀, 좀 그랬었어요.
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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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제 그때 저희 누나가 캘리포니아 이쪽 샌프란시스코에서 비석 가게를 했어요.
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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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.
네, tombstone.
예.
예, 여기선 tombstone이라고 그러죠.
어, 어, 그쵸. 음, 음.
그러니까 monument dealer라는 어, 비즈니스를 하고 있었고, 그때 저희 누이가 그러니까 그것도 funeral 없어요.
음. 아, 어, 어. 음. 그 한국, 한국 분이 하는 비즈니스는 아닌데, 그죠?
없었어요. 아니었죠. 동생이 아, 안타까우니까 여기 와서 같이 살자.
음. 아, 누님이.
어, 예, 저 너무 감사했죠. 저한테 그때 힘든 시기에 아예 그러면 한번 커리어를 확 바꿔보자.
아. 어. 음. 음.
좀 새로운 걸 한번 해보자. 라는 괜히
근데 그게 사십 대 후반에 커리어를 바꾼다는 게 정말 쉽지 않고, 그리고 그 커리어를 쌓기까지 박사까지 하셨으면 정말 많은 시간과 노력과 돈을 투자했을 텐데 거기에서 전환을 했다는 게 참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쉽지는 않았죠. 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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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맞아요. 굉장히 쉽지 않았고 마음고생이 있었죠. 왜 없었겠어요, 제가.
어, 그러네요.
예. 그래서 저 나름대로 잡은 게 처음에는 이제 funeral planning 이란 예, 예, 그런 일들을 시작을 했죠.
음, 음, 음. Funeral planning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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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그 과정 속에서 마음의 고생들이 많았었어요.
음.
근데 어떤 그 지인들이 저를 봤었을 때 불쌍해하는 모습들?
그쵸. 음. <laughs> 음.
그게 굉장히 어, 마음, 그 오히려 더
나를 또 위축시키죠. 예, 예, 예.
어, 제가 첫 번째 미국에 와서 어, 한 일이 어, 그 식당에서 이제 그 서버가 아니라 이제 식당에 손님들이 이렇게 들어오면 자리를 안내해주고 어, 하는 거예요.
음. 음. 네. 아.
근데 거기서 잘 되면 서버가 되는 거예요.
그러니까 바로 서버가 되기가 어려워요.
네. 어려워요. 양준일 씨 관련 영상에 올렸지만 서버는 팁도 받고 처음서부터 서버를 안 시켜줘요, 식당에서.
맞아요. 네. 그렇죠. 음, 음,
그러니까 이제 호스티스를 하면서 이제 자리가 나면 가거나 이렇게 하는데 이제 제가 이게 손목이 너무 가늘고 <laughs> 일을 잘 못하는 <laughs> 호스티스까지만 그, 그 level up을 못하고 이제 서버는 못했는데 그거가 저한테도 처음이었어요.
음, 음. 어, 음. 음. 근데 그때 좀 뭔가 자존심 상하거나 그러진 않으셨어요?
저는 뭐든지 하겠다는 그 각오를 하고 왔기 때문에 어 뭐 그런 거는 좀 없었는데 예, 예.
음. 음. 그게 중요한 거예요. 그래도 내가 마음의 중심을 잡고 각오를 하게 되면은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내가 흔, 멘탈이 흔들리지는 않더라고요.
음. 음. 음, 서버를 하면 뭐 체력도 있어야 되지만 이게 몸이 빠르고 또 머리도 잘 돌아가고 해야 되는데 저는 그쪽으로 몸과 머리가 잘 안 돌아가더라고요.
음. 음. 네. 음. 음. 음.
그래서 이쪽은 나, 나에게 경쟁력이 없, 없다 생각을 하고 이제 다른 쪽을 노력을 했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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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음, 음. 음.
그래서 뭐 나름 영어 공부도 좀 하고 하면서 이제 그 다음에 다른 잡으로 이렇게 옮겨갔는데 예, 지나놓고 보니까 그런 게 어떻게 보면 삶의 재미였다는 생각이 정말 들더라고요.
음, 음, 음. 음. 음, 음, 음. 음, 음, 음. 음. 어, 제 이게 하나도 헛되이지 않았어요.
그쵸?
음, 그런 고생들이 헛되이지 않고 내 내면을 강화시켜 줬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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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음.
지금 이십 대, 삼십 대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냥 인생이라는 게 스텝대로 플랜대로 그냥 착착착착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삶은 재미가 없는 삶이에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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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맞아요.
예, 감동도 없고. 예.
맞아요. 우리 수연쌤 예전 영상을 보면서 어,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은 아, 그래도 이게 굉장히 본인의 굉장히 퍼스널한 얘기인데 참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게 참 쉽지가 않는데, 그렇죠?
그런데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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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.
음.
그러니까 사실은 좀 부끄럽고 조금 수치스러운 부분도 있었지만 어, 뭐라 그래야 되나, 그냥 어, 내가 편안 솔직하게 내 나를 공개했을 때, 내 얘기를 했을 때 공감하는 분들은 그게 전, 제 입장에서 어떻게 보면 세상을 향해서 뭐 좀 덕을 쌓는 거라고 할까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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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 음. 음.
어, 그런 마음으로 저를 이제 오픈한 거예요.
네, 네, 네. 음, 음.
예.
음, 음, 음.
이제 데니엘님은 또 과학자의 꿈을 접고 그 다음에 재정 전문가가 되셨어요.
<laughs> 네. 음.
이제 본인이 공부하고 또 알아왔던 그 모든 것들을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또 이렇게 세상과 나누고자 하시는 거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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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네, 네.
그래서 우리 둘이 어떻게 보면 저는 어, 그런 뭐라 그럴까 삶의 경험, 뭐 이런 감동, 뭐 공감, 뭐 이런 거를 나누고 싶고, 데니엘님은 미국에서 예.
음. 그렇죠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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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국 생활에서 꼭 필요한 재정을 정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바로 제 아, 영상의 목적이죠.
예. 어. 예.
음.
그래서 funeral에 대한 거, 그다음에 또 뭐 학자금, 뭐, 뭐 주제가 아주 다양해요.
네. 그렇죠. 네.
예. 그래서 미국 사시는 분들은 진짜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채널일 것 같고, 그다음에 참 좋은 일 하시는 것 같아요.
음. 음. 네.
<laughs> 제가 좋아하는 양준일 님도 그런 말을 했지만 <laughs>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네.
그리고 계획대로 되는 게 또 꼭 좋은 것도 아닌 것 같아요.
또 별로 맞아요. 네.
예.
제가 십 년 전만 하더라도 제가 이런 삶을 살리라고는 꿈에서도 생각을 하지 못했던 라이프를 지금 살고 있고, 어, 저의 어린 시절에 우리 부모님, 친구들이 너무 고맙게 느껴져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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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음.
왜냐하면 그때 그래도 이러한 인격들이 다 형성이 됐고 그렇잖아요.
네. 음.
좋은 친구들, 좋은 부모님으로부터 많이 배우고 그랬잖아요.
음. 음. 네.
그것이 잘 바탕이 됐으니까 우리가 미국에 와서 힘들었었어도 우리가 여기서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바로 거기서 나왔던 것 같아요.
음. 맞아요. 맞아요. 저도 친구들이 한국에서 어, 어, 마음으로 응원해주고 뭐 또 격려해주고, 그리고 제가 한국 갈 때마다 밥 사주고 <laughs> 어, 그, 그리고 지금은 이제 제가 또 유튜브를 하니까 저의 그 유튜브 구독자님들이 또 저를 되게 많이 응원해 주시고 <laughs> 또 이렇게 사랑해 주시는 거를 느끼게 돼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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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<laughs> 맞아요. 네, 맞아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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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렇죠. 네.
그래서 그런 게 참 좋더라고요.
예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전문가를 만나서 섭외해서 시간을 맞춰서 영상을 제작해야 되는 거니까 그게 굉장히 저에게는 스트레스이긴 한데 어, 컨텐츠를 많이 만들 수 있거든요.
그쵸. 그리고 한 사람이 모든 걸 다 알 수가 없잖아요.
그렇죠.
예.
네, 네, 네.
근데 데니엘님 영상 컨셉 저는 좋은 것 같아요.
근데 조금 수연쌤 영상을 보면서 제가 좀 반성할 점들은 감성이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어서 좀 더 공감할 수 있게끔 내용을 만들어야 되겠구나.
음. 음. 음.
그런 것들을 많이 배웁니다.
음. <laughs>
<laughs> 어, 근데 한 가지는 이제 제가 그랬잖아요. 이제 앞으로는 혼자 하지 마시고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이렇게 하시면 더 컨텐츠도 더 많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.
네, 저도. 네, 네. 네, 네. 네. 그러니까 데니엘님 앞으로 이제 제 채널에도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, 예, 예, 또 많이, 예, <laughs> 쓴소리도 하시고, 모니터도 하고 서로 우리 도우면서, <laughs> 예, 또 이렇게 오늘 데니엘님 얘기를 많이 들으면서 좀 또 이렇게 가까워진 느낌도 들고, 예.
네, 네, 예. 잔소리도, 쓴소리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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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유, 뭐, 예, 예. 네, 예, 예. 네, 네.
<laughs>
<laughs>
아, 오늘은 여기까지. 예, 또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
안녕히 계세요.
안녕.